안녕하십니까. 전찬일의 종횡무진. 이번에는 올빼미 안태진 감독, 류준열, 유해진 주연의 올빼미를 짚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횡무진이 어, 반드시 뭐 역사 영화만을 다루는 그런 코너는 아닙니다. 그런데 하다 보니까 한국 유관순 이야기, 영웅 등 다 역사적인 시선, 관점이 아주 중요한 영화를 짚었고요. 그 올빼미도 사실 좀 미리 짚었어야 되는데 시간을 계속 놓치고 있었습니다. 우리 이덕일 소장을 모시고 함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사해 주시죠.
예, 안녕하세요. 이덕일입니다.
제가 듣기로 어, 이 영화의 그 뭐, 뭐 자문까지는 아니라도 도움말을 준 걸로 알고 있는데 뭐 어떤 도움말을 주셨나요?
그래서 뭐 이렇게 찾아와가지고 뭐 얘기 저얘기 좀 이제 <laughs> 이야기, 이야기 해준 정도고요.
네네.
근데 사실 뭐 이 영화 자체, 소현세자 자체는 제가 천구백구십팔 년에 조선왕 독살 사건으로 나온 책이 있어요.
네, 그렇죠. 네네네.
이제 그 책에서 처음 이제 소현세자의 이제 독살 사건을 다뤘죠.
음,
첫 제목은 누가 왕을 죽였는가라는 책이었는데 그 당시 상당한 베스트셀러가 됐죠.
음,
이제 그 책에서 제가 첫머리에 우리나라 사극들 보면 매번 이제 뭐 장희빈 그쪽만 가지고 하는데 이 소현세자가 상당히 드라마틱하다.
네. 네.
이걸 이제 드라마나 영화로 만들면 상당히 좋을 거다라는 이야기를 이제 천구백구십팔 년에 했는데 뭐 이제 나왔으니까 거의 뭐 이십오 년, 사, 오 년 만에 나온 셈이죠.
아, 그러니까 편하게 그냥 뭐 정식 자문이라기보다는 편하게 이제 그 베스트셀러인 조선왕 응? 독살 사건 그 책도 있고 하니까 편하게 이제 들려드린 거군요. 그 아바타 투, 뭐 영웅, 뭐 이런 어, 영화들이 절찬리에 상영 와중에도 올빼미는 계속 나름대로 그 박스오피스 십 위 안에 들어있고요. 어, 아직 코로나가 끝나지 않았는데도 삼백만이 넘는 큰 성공을 거뒀다라는 것은 이 영화가 갖는 어떤 소구력이 있다는 거죠. 소, 소현세자를 말씀해 주셨는데 이제 소현세자가 천육백사십오 년에 이제 죽죠. 그 병자호란의 그 인질로 봉림대군 등 또 그 강빈과 같이 끌려가서 팔 년 동안 그 아주 멋진, 멋진 그 외교관 역할을 하고, 처음에는 이제 인질로 끌려갔는데 청에서 보니까 아, 이, 이 소현세자가 상당히 똑똑하고, 아, 이, 이 소현세자를 좀 잘 활용하면은 좋겠다라고 해서 결국에 의도치 않은 그런 외교관 역할을 성공적으로 하고 왔다라고 제가 이제 역사서에서 읽었는데, 그래서 많은 그런 의문을 제기하더라고요. 뭐, 그러니까 역사에서 가정은 의미 없지만 소현세자가 그때 죽지 않고 살았더라면 그 이후에 조선은 다른 길을 걸어갔을 거다. 그 얘기는 좀 더 자세히 청해 듣기로 하고요. 소현세자가 이제 죽는데 그 사실 이제 확정된 건 아닙니다만 독살 사건 지금 말씀하셨듯이, 그래서 그 돌아오고 나서 그 빠-, 이른 시간에 이른 길에 죽는데 그 독살의 주범이 아버지인 인조다. 그렇죠? 십육 대 왕인 인조. 그래서 이 영화는 그 사건을 중심으로 해서 그 주맹증을 앓는 한 침술사, 류준열이 분했죠. 류준열이 분한 침술사 그 경수, 그 인물을 통해서 일종의 목격자 역할을 하게 하는. 그래서 이 영화는 감독도 강조하듯 크게 두 가지, 사실과 허구가 결합된 픽션 영화로서의 그 측면과 그 다음에 이제 그 주맹증을 앓는 침술사 경수가 그 살인을 목격한, 그러다 보니까 그 이후에 어떻게 그 사건과 연루될 것인가.
자네가 저아의 치료를 맡아줄 수 있겠나?
그러니까 이 영화는 결국 스릴러 형식을 택할 수밖에 없는데, 제가 볼 때 그런 픽션 영화적 측면과 스릴러적 측면이 잘 결합되면서 삼백만이 넘는 큰 성공을 거두지 않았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화적으로 판단될 때는 두 번을 봤는데 꽤 흥미진진하다라는 생각은 들었어요. 물론 아쉬움도 있습니다. 몇 가지. 그런데 그거는 잠시 후에 다시 하기로 하고요. 우선 그 영화에서 그리는 어떤 역사적 그 시선, 그 관점을 전문가로서 어떻게 평가하시는지 먼저 좀 듣고 싶네요. 저도 좀 의문이 있어요. 왜냐하면은 그 인조실록에 나온 하나의 어떤 그 기록, 그 영화 속에 보면은 이제 뭐 독살이 아니고 다른 이유를 대지만 학질인가 뭐 다른 이유를 대지만은 실제로는 독살의 흔적이 있다라는, 그리고 그 일곱 개 구멍에서 뭐 피가 흘렀다 뭐 이런 대목이 있는데, 그 대목을 가지고 지금 상상력을 이제 덧붙여서 영화를 만든 건데, 그럼에도 저렇게 단정적으로 영화를 끌고 가도 되나라는 의문은 개인적으로 들었습니다. 그래서 한번 전문가 의견을 좀 들려주시죠.
제가 조선왕 독살 사건을 쓰면서 그 기절을 제가 처음 찾아냈죠.
네.
그 책에서 처음 소개했고, 이제 거기에 보니까 그 인조실록에 나오는 기록인데, 여기에서 이 영화에서는 그 이 목격자를 갖다가 뭐 이제 주맹증을 앓고 있는 침술사로 그리고 있지만, 실제는 그 침술사가 아니고 그 진완군 이세완의 부인이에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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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그 이세완이라는 인물은 그 뭐냐면 그 이세완의 부인이 소현세자의 어머니인 인열왕후의 여동생. 그래서 이제 친척 자격이니까 그래서 이제 볼 수 있었던 건데, 가서 보니까 그, 그 인조실록 기록에 뭐 온몸이 다 검은 빛이었고, 그 다음에 일곱 군데 구멍에서 다 이제 피가 나와서 이제 반을, 얼굴 반을 갖다가 검은 천으로 이제 덮어놨다.
네.
그래서 이제 독살당한 뭐 시체 같았다라고 해가지고, 제가 그 당시 조선왕 독살 사건을 쓸 때 그때 그 구도가 있어요. 뭐냐면 이 조선왕 독살 사건이 가능한 그 구조가 있는 게요. 뭐 생각해 보세요. 왕, 지금도 예를 들어서 대통령을 독살한다라고 하는 게 쉬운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예? 뭐 신원도 엄청 할 거잖아요. 그리고 뭔가 지금도 대통령이 음식 먹다가 그 잘못된 걸 막는 시스템이 있을 텐데, 왕조국가에서는 그게 더하지 않겠어요?
음.
그래서 이제 그 시스템을 뚫고 이 독살을 한다라는 거는 거대한 세력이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인조반, 그래서 이제 인조반정을 주목해야 되는데, 이 영화에서는 인조반정 이야기는 별로 이제 부각이 안 됐습니다만, 인조반정으로 광해군을 내쫓고 난 다음에 그 이후로 이제 조선이란 나라는 이제 군약 신강이 됩니다.
네.
임금은 약하고 신하는 강하고. 그래서 그 전에 제가 조선왕 독살 사건을 출간하기 전까지는 뭐 그 책이 수십만 부 팔린 책이에요. 네. 그래서 역사에 관심 있는 사람들은 뭐 거의 다 봤다 그래도 과언이 아니고, 제가 오기 전에 잠깐 이제 그 살펴봤더니 이제 백 쇄 이상 찍었던데, 그렇게 되면은 그 이전에는 그 사극에서 뭐 어명요 하면 끝나는 걸로 알았잖아요. 근데 요즘은 안, 그렇게 안 그리고 있잖아요.
네.
왜냐하면 인조반정 이후에는 군약 신강, 이 말은 이제 여기서 한 말이 아니라 청나라 황제가 한 말이에요. 그 청나라 황제가 현종 임금이 세상 떠나가지고 보고하러 가니까 또 죽었냐라고 하면서 너희 나라는 군약 신강, 임금이 약하고 신하가 강해서 백성들이 고생이 많다, 이제 이렇게 말을 했다. 그래서 나중에 이게 옥사로 변해서 역관 여러 명이 사형당하는 사건이 발, 발생하는데 숙종 때 그런데 이제 인조반정이라는 것이 뭐냐면 광해군을 내쫓는 거잖아요.
그렇죠. 천육백이십삼 년이죠.
예.
네.
광해군을 내쫓는데 그 명분이 뭐냐면 이 누가 내쫓았냐? 그 율곡이의 제자들인 서인들이 내쫓는 겁니다. 당시 이제 광해군은 북인들하고 북인이 여당이었는데 이 서인들이 야당으로 밀리니까 광해군을 내쫓는데 왕조국가에서 임금은 군부라 그러죠. 임금이자 아버지인 겁니다. 이제 자식이 신하이자 자식이 임금이자 아버지를 내쫓으려고 하니까 명분이 필요하잖아요. 그 명분은 뭐라고 삼냐면 우리의 임금은, 우리 서인들의 임금은 조선왕이 아니라 명나라 황제다. 그 조선 임금은 제후다. 이 논리 가지고 이제 쿠데타를 일으켰으니까 외교 정책을 급격하게 그 반청 친명으로 전환을 했고, 그러니까 병, 그 정묘호란 병자호란은 사실 안 해도 되는 전쟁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제 뭐 중원을 지배할 게 아닌데, 그러면 중원을 지배한 쪽하고 외교 관계를 맺으면 되는 거지. 그, 그렇지 않습니까? <laughs> 예를 들어서 만약에 지금 미국에 우리가 뭐 민주당 바이든이 됐든 트럼프가 됐든 어쨌든 개인적으로 호불호는 있을지 몰라도 국가는 누가 됐든지 그 당선된 사람하고 그 대한민국 국익을 위해서 활동해야 되는 거죠.
네.
그런데 이제 예를 들어서 이쪽에서 이제 대통령이 아, 나는 바이든 죽어도 싫어. <laughs> 난 트럼프 죽어도 싫어. 해가면서 걸, 걸 갖다 외교로 갖다가 이남화 시키는 거죠. 그렇게 되면 많은 비극이 발생하는데 바로 그 병자호란, 그 병자호란이란 비극, 정묘호란, 병자호란은 안 일어나도 됐을 전쟁을 일으킨 거란 말이죠. 그래서 그 결과 나중에 그 병자호란 때 보면은 어땠냐면 뭐 청나라 용골대가 그 압록강을 건넜다라는 정보를 듣고 보고를 듣고 원래 인조는 그, 그 병자호란은 선전포고는 인조가 먼저 한 거예요. 사람들 자꾸 이제 <laughs> 착각하는데 저쪽 일방적으로 쳐들어온 걸로 아는데 선전의 교서는 인조가 먼저 내렸어요. 그러고 나서는 뭐 싸워서 이길 자신이 있어서 내린 건 아니죠. 자기네 쿠데타 명분이 반청이니까 교서를 내렸는데 물론 이제 그 당시 청나라에서 그 전에 정묘호란 때 맺었던 형제 관계를 군신 관계로 바꾸자 그러니까 이제 격분해서 그 내렸는데요. 원래는 인조 정권이 그 청나라가 본격적으로 쳐들어오면은 도주하려고 했던 데는 남한산성이 아니라 강화도예요. 그런데 강화도로 가려고 나섰는데 이미 보고가 이 김포를 벌써 청나라가 끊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무인지경으로 내려온 거예요. 또 역사 이야기, 이야기하다 보면 자꾸 이제 과거를 가야 되는데 <laughs> 그 이유가 왜 그러냐면 임진왜란 때 그 노비들, 천인들이 일본군에 많이 붙으니까 유성룡, 그 유성룡이 주도해가지고 면천법이란 걸 통과시킵니다.
그렇죠. 네네.
뭐냐면 저 왜군의 머리 하나 베가지고 오면은 천민에서 양인으로 신분 상승시켜주고, 뭐 두 개 베가지고 오면은 우림이, 그러니까 청와대 요즘으로 치면 청와대 경호실을 취직시켜주고, 세 개 베가지고 오면은 양반 벼슬을 주고, 그런 이제 면천법을 통과시켜가지고 그 백성들의 마음이 조선에서 다 떠났다가 그 돌아오는 바람에 이겼는데, 이기고 나서는 그 유성룡하고 유성룡 실각시키고 다시 과거로 돌아간 거예요.
네.
그러니까 정묘호란 병자호란 때는 일처 의병이 안 일어나는 겁니다. 이제 그런 상황 속에서 결국 남한산성에 갇혔는데, 남한산성은 그것도 겨울에 갇혔으니까 그, 그 별로 농성할 장소가 아니에요. 준비도 안 돼 있었고. 그래서 이제 소현세자가 그 나중에 이제 강화 협상하는데 가장 이제 그 문제가 된 게 세자를 인질로 그 보내라는 건데, 그래서 거기 이제 그 신하로서는 도저히 이제 다음 임금을 보낼 수가 없으니까 거부하던 걸 갖다가 소현세자가 내가 하겠다, 난 아들도 있고 하니까 내가 가서 잘못돼도 괜찮다라고 해가지고 소현세자가 인질로 이제 가게 된 거죠. 그런데 소현세자가 인질로 가서 보니까 소현세자는 상당히 이상적인 인물이기도 하고요, 이상을 추구하는 인물이기도 하고 현실적인 인물이에요. 가서 보니까 끝났어요. <laughs> 이게 이미 가서 보니까 명나라는 끝났고 청나라가 그 지배하게 돼 있고, 그래서 소현세자는 제가 책에도 썼습니다만 최초에 말하자면 그 주 심양주재, <laughs> 당신은 이제 그, 그 후금의 후금 청나라의 수도가 심양이었으니까 심양주재 초대 조선 대사였다 <laughs> 이렇게 썼는데, 상당히 이제 소현세자가 담력도 있고 또 무예 실력도 있었다 그래요. 그래서 이제 그 용기도 있고 하니까 사람들 많이 따르고 청나라 사람들도 소현세자를 상당히 높이 봅니다. 근데 이 지점에서 이제 인조가 의심하기 시작하는 거죠.
네.
이제 인조는 자기가 쿠데타 일으켜서 왕이 된 방, 예,
그렇죠. 그 인조반정. 그러니까 늘 그것 때문에 늘 자기의 약점, 음? 그러니까 그걸 어떤 식이든 만회하기 위해서 노력했는데 그런 의심을 갖는 그러한 동기는 영화적으로는 확실히 부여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조금 더 인조반정의 그 중요성에 대해서 너무 거두절미한 게 아닌가라는 싶은 생각도 들고, 그다음에 아까 중요한 거대한 세력을 말씀하셨잖아요. 그 결국에 이제 서인이고 그 서인이 결국에 노론으로 나가는 거죠.
예,
그러면 그 거대한 세력, 그 context, 그 한 인조라는 텍스트만 파고드는 것보다는 어떻게 그 거대한 세력이 인조를 쥐락펴락했는가 자체도 조금 더 부각시켰어야 되지 않는가 싶은 그런 아쉬움은 있었는데, 지금 거대한 세력 서인 그리고 사실 소현세자가 그 청해 지배를 확실히 그 인지했다라는 것은 그 지금 말씀하셨듯이 이상주의자적인 면모도 있지만 현실을 냉철하게 봤기 때문에 결국에 그 명이 아니라 이제 청과 실리적으로 실용주의적으로 가야 된다는 판단을 내렸던 거네요, 결국엔. 그래서 그런 아쉬움을 소현세자가 살았더라면 하는 아쉬움을 그렇게 훗날 우리 역사계에서 계속 그 던지는 거군요. 네. 그리고 그 남한산성 강화도 이런 얘기도 아주 굉장히 흥미롭고요. 왜냐하면 사실 막연히 그냥 남한산성만 알고 있었거든요. 사실 뭐 우리 저 이덕일 소장 책들은 뭐 몇 권 읽었습니다만은 조선왕 독살 사건을 그냥 갖고만 있고 읽질 않았는데 <laughs> 이제 좀 읽어봐야 되겠네요. 그리고 소현세자와 그, 그 인조 사이의 그 관계와 그래서 영화적으로 이렇게 봤을 때, 영화적으로 봤을 때는 뭐 큰 의문은 없다고 판단은 드는데, 조금 더 이 영화의 어떤 역사적 맥락이나 배경을 생각하면은 너무 좀 단순하게 그렸다라는 그런 아쉬움이 계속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설명 쭉 들으면서 인조가 어떤 두려워했던 그 본인이 이제 인조반정으로 어? 그 왕이 됐다라는 것을 딱 의식하면서 어? 어떻게 하면은 본인의 그 왕으로서의 어떤 뭐 사실 뭐 도덕적이란 말이 좀 이상하지만은 그런 그런 문제를 좀 조금이라도
그러니까 결국 인조반정 자체가 시대착오적인 쿠데타거든요.
네, 음, 네,
이제 그 업보가 계속 이제 이어지는 건데, 결국 저는 이제 뭐 침술사, 주맹증 있는 침술사를 통해서 이야기한 그 구도는 아주 기발하다고 생각하죠.
음,
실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침술사가 본 게 아니라 그 진완군 이세완의 처가 이제 보고 이야기한 게 이제 실록에 실린 건데요. 그건 뭐 그 이 영화는 또 다른 창작이니까 그런 창작 쪽에서는 충분히 가능하다고 보는데, 제가 볼 때 이 영화가 뭐 재밌게 잘 만들었어요.
음,
근데 좀, 좀 구도에서는 좀 이제 흐트러진 게 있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 드는데, 예를 들어서 이제 인조가 소현세자를 미워하기 시작한 게 뭐냐면, 그, 그 뿌리는 뭐냐면, 소현세자가 보니까 일을 잘한단 말이에요.
음,
<laughs> 가가지고 일 잘할 수밖에 없죠. 그, 저기 왜냐하면 소현세자는 상당히 많은 그, 그, 이 사람들이 끌려가가지고 저 심양에 가보면 뭐 서탑, 남탑 하는 데가 있는데, 거기가 그 조선인 노예들을 포로로 끌고 온 조선인 노예들을 매매하던 시장이에요. 근데 그런 것도 보고, 그 다음에 그 당시에 그 청나라 사람들은 같은 우리와 동이족이지만 이 만주족은 농사를 못 져요.
음.
그래서 소현세자하고 강빈이 수하들을 데리고 농사를 져가지고 그게 아마 그 만주에서 청나라 사람들이 그 이쪽 사를 처음, 처음 구경해 본 건데 아주 인기가 좋았다 그러죠.
그렇죠. 농, 농사를 아주 잘 져가지고 돈을 벌면은 그 돈으로 조선 포로를 사가지고 풀어주기도 했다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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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런 생각이 됐어요.
그,
그 기록을 보면서 아, 영화에 만약에 그런 에피소드가 들어갔더라면, 어? 아주 뭐 여름할 필요 없이 굉장히 강렬한 임팩트를 줬을 텐데 흥행도 더 잘 되고 그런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심양장계라는 책이 있는데요.
네네. 네네.
그게 이제 소현세자가 그 유배가 있, 그, 그 인질로 가 있을 때 매일매일 이제 보고 기록인데 거기에 이제 흥미로운 기록들이 많이 나오죠. 그런데 핵심은 뭐냐면 그 소현세자가 역할을 잘 하니까 청나라 사람들이 소현세자는 대화가 된다고 본 거죠.
네네.
이게 이제 인조는 청나라 사람들이 자기를 불러들이고, 자기를 불러들이고 소현세자를 죽이시, 죽이시키는 게 아닌가.
음, 자기를, 음, 음, 네.
그리고 소현세자와 강빈이 이, 이걸 꾸미는 게 아닌가 라고 하는 의심을 품으면서 이 모든 비극이 시작되는 건데, 그래서 저 같으면 예를 들어서 거기에 청나라 사람들이 소현세자하고 같이 오잖아요. 그래서 이제 뭐, 예, 뭐, 말이, 청나라 사람 말이 궁궐에 똥 놓고 그렇게 그러는 것보다는 뭐냐면 청나라 사람들이 그 오히려 소현세자를 상당히 우대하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면은 인조가 예, 저 이제 저, 어, 내 의심이 맞구나라고 하는 이제 그런 확신을 더 가질 수도 있지 않았을까라고 하는 그런 생각이 좀 들죠.
네. 음. 아마 뭐 그런 생각은 있어요. 그 영화적으로 봤을 때 거기서 주인공은 침술사하고 인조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소현세자가 아무리 훌륭하다 할지라도 소현세자에 조금 더 집중을 하게 되면 영화의 구도, 그러니까 역사의 구도가 아니라 영화의 구도가 흔들릴 수 있기 때문에 그 유해진이 분한 인조에 좀 집중하느라고 아마 그런 선택을 하지 않았을까 싶고요. 하다 보니까 벌써 이십 분이 다 됐습니다. 그 항상 이렇게 진행할 때는 <laughs> 이십 분으로 일부 한 분만 끝내자 그러는데 하다 보니까 일부로 끝내는 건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네요. 우리가 저기 이 부에 좀 더 역사 얘기도 하고 아까 또 재미있다라고도 얘기를 하셨으니까 이 부 때는 좀 더 역사 얘기를 깊이 있게 하면서 이 영화에서 우리가 그 맛봤던 그 재미들을 한번 같이 또 얘기해보고 저도 이제 주로 듣기만 했습니다만은 이 영화의 영화적 장점과 그 단점에 대해서 한번 같이 짚어보면 재밌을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일 부 마치고 우리 이 부 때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맙습니다.